아, 지금 PC방 이벤트 하고 있어? PC방 이벤트 보상으로 뭐죠? 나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RP가 뭐예요? Radianite 포인트인가? 뭐 얼마나 하면은 240개 주는 건데 나도 해야겠는데? 그냥 켜두기만 하면 돼요, 발로란트? 켜두면은 뽑기를 여러 장 줘요? 중첩이 돼? 아, 누적으로 쌓여? 야, 그럼 나 좀 더 방종하고 집 앞에 PC방 가서 발로란트 켜놓고 자야겠다. 아, 씨발 누가 내 계정 만지는 거 아니야? PC방 이벤트 때문에 켜놓고 갔는데 어떤 잼민이가 어 씨발 이거 냄새형 계정이네 이러고 씨발 경쟁 다 던지고 도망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52 검색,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 아니 그니까 PC방에 가서 잔다는 게 아니라 PC방에 가서 발로란트 로그인을 해두고 난 다시 집까지 자는 거지. 고양이 앞에 생선 있는데 안 건드리겠어. <laughs> 아, 근데 새벽이라서 만지는 잼민이 없겠지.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씨 오세요. 예우 쉣! 아, 내 생각해보니까 PC방에 발로란트 계정 켜두면 안되겠다. 이것도 약간 외람된 말이긴 한데 저 질풍노도의 시기 때 유행했던 게임이 피파 온라인 3였거든요? 어떤 못생긴 형이 피파 PC방 이벤트 받으려고 게임 켜두고 와서 그 형 밥 먹으러 갈 때 내가 일부러 카드 강화 존나 하고 실패하고 런친 적 있거든, 친구들이랑. 나 쓰레기같이 살았는데 나 저 학생 때 그거 생각하니까 안 해야겠다. 그 피해자가 몇십 년이 지나서 내가 될 수도 있잖아. 이게 뿌린 대로 거두는 거거든요? 잘못을 저지르면 언젠가 나한테 되돌아온단 말이야. 진짜 씹쓰레기네. 넌 꼭 업보청산해라. 최근에 업보청산했다고 생각해. 전 개인적으로 모든 매실을 맞았잖아요. 업보청산했다고 생각해요. 용서해주세요. 최근에 저 너무 힘들었어요. 과거에 오빠는 청산했다 생각한다. 고마워라. 아 씨발 또 업보청산. 아! 들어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내 건데. 가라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 아니잖아! 어디가 안 맞았어! 좋다고 저 씨발 버리업하면서 달려가는 거 진짜 기싸대기를 그냥. 이 새끼가. 여러분들 이런 게 센스라고 생각해요. 네온이 스킬을 썼는데 저 짧은 시간에 네온 스킬 안 맞는 구역으로 가서 스킬을 회피시킨 거 봤어요? 그냥 이런 뇌지컬이 좀 많이 길러졌다 생각해요, 최근에.
놀고 싶다면 어디 네 상대는 나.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게 어렵나?
적군이 한 명 남았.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 클로브야 너무 잘 막았다 너 진짜. 믿을 건 클로브랑 나밖에 없어. 오퍼니까 내가 먼저 피킹할게. 오니짱.
네 상대는 나.
아 씨발. 삐삐삐삐.
에반데?
스파이크 설치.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핸들 갖고 와! 아무리 봐도 백사죠. 그렇죠. 뻔하죠, 뻔해. 야! 너 백사에 숨어있는 거 모를 줄 알았어? 말해 뭐해. 구라야, 구라야. 이번 것도 구라야. 이번엔 진짜일걸? <laughs> 아니 근데 상대 체임버 진짜 심리가 너무 잘 보이는데 진짜 저 친구? 하는 짓이 너무 뻔해요 아까부터. 저 백사 들어가는 거 예측한 것도 그렇고 이번에 스파이크 이것도 그렇고 웬 유치원생이 입가에다가 초콜릿 다 묻혀놓고 아니야! 나 초콜릿 안 먹었어! 이렇게 바락바락 우기는 약간 진짜 애기 같아요. 심리가 너무 꿰뚫어 보임. 너무 잘 보임. 뭐야? 레이나님 빤스 보였어요 방금. 너도 빤스 보여요. 뭐야 얘네 뭐 AI냐? 빤스 보이길래 빤스 찢어버렸지 뭐야.
수비팀 승리.
Nice GG. 앞으로는 상대팀에게 빤스를 보이지 말라. 상대팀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하나 배워가는 거야. 자나깨나 빤스 조심.
날아라! 저기 누가 있어?
아 왜 나가는 거야 전진. 전진이 맞아. 왜냐면 쟤네 감시자가 데드락이거든. 전 벽 잘 봅니다. 데드락 그 스킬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위험했어. 하지만 침착함을 잃지 않았지. 나이스. 이번 라운드는 뭐 나 때문에 이겼다고 말해도 뭐 과언이 아니죠? 뭐 반박할 분이 있나요 혹시? 들어가자 얘들아.
스파이크 설치.
요동보시 잡았다!
하나 맞췄어.
날아라!
삥 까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왔어.
예? 나보고 병신이라는데? 존나 못하네. 아니 이게? 아니 방금 너네가 B 사이트 왼쪽 들어갈 때 내가 좀 망설인 건 잘못이 있거든요? 아 근데 그렇다고 저렇게 말하면 안 되지.
기절봇 출동!
방금 거 빼고 난 실수한 게 없는데 이번 게임에 씨발. 아! 내 요동보! 아 로보 때문에 뒤지게 말리네 그냥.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제트 찍샷 저거 뭐야 씨. 야 상대 3명이 연막샷으로 죽었어. 와 존나 억울하겠다 상대팀. 야 아 씨발 새끼가.
절야광 달성.
그렇지. 아 근데 얘가 무슨 봇이죠? 아 지온봇 개귀엽네. 가까이서 보니까. 지온봇으로 설거지하면 잘 닦이게 생겼다. <laughs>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놀래라. 심장 덜컹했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판단 좋은데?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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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아니야, 왜 why? 왜? 도대체 왜? 아니 저 대놓고 쾅쾅쾅쾅 뛰어오는 거 알는데 이거를 깡해제를 한다고? 이런 새끼가 나한테 병신 이런 거였음? 병신은 내가 아니라 당신이 병신이야 라고 채팅치면은 딱 봐도 욕배틀 각 나오니까 어른인 내가 참아야지. 우리 클로브 몇 살이겠냐. 많이 먹어봤자 한 16살 먹었을 거 아니야. 옛날 냄새였으면 뼈도 못 추리게 그냥 박살내는 건데 이런 애 패서 뭐해 이제.
기절봇 출동. 여기 있네 내 친구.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아 에반데 진짜? 아 근데 얘네 나한테 왜 이래? 방금 내가 못한 거 맞아 인정해요 여러분들. 판단은 나쁘지 않았는데 에임이 안 좋았던 거잖아. 브레이크 잘못 잡혀가지고. 아니 근데 얘는 내가 실수할 때마다 계속 뭐라 해요. 막말로 아까 클로브가 실수할 때는 왜 가만히 있었어? 나한테만 너무 엄격한 잣대를 들이밀어. 듀오인가 진짜? 방금 클로브 잡을 때 불킹 잡혔어도 어쨌든 잡는 게 맞다 이 판단 말씀하신 것 같은데 게임 좀 볼 줄 아네요. 티어가 어떻게 되세요? 내가 봤을 때 한 Radiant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한 80등 정도? 말 잘하시네. 아 레디까지는 아니고 불멸 3 정도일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그대로 해줬으니까. 다이아 이기네요. <laughs> 닥쳐, 너 불멸 맞아. 너 불멸해. 불멸 맞잖아 너. 겸손하기까지 하네. 뭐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가서 맛 좀 보여줘.
씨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뭐야 오른쪽. 아 왜 이렇게 내 시체 핑 찍으심. 아 저 얘네 듀오인가봐. 듀오 아니고서 나한테 핑을 찍을 일이 없어. 못하니까 니 탓을 하지. 예? 내가 못한다고? 그럼 제트 형은 잘해 혹시? 제트 형님 하는 거 보자. 그러면은 얼마나 일선 잘 쓰나 보자. 제트야 준비됐어 핑. 와 우리 제트 형 일선 안 쓰는 거 봐. 아니 일선도 안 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아니 얘는 너무 남 탓인데 진짜로? 3인큐인데 합이 안 맞으시네. 저희 3인큐 누구누구예요? 네온 제트클로브. 역시나 제트클로브 맞죠? 듀오.
대장전 중.
어 켰다.
날아라.
아니 씨발 뭐 들어간다는 거 아니었어? 아 나이스.
날아라 기절봇. 가서 찾아 친구.
아이 스킬을 맞춰주는데. 아 뭐하냐 제트네오나. 아니 심지어 개코 지원부터 맞춰줬거든요? 씨발 21고를 왜 내 탓하는 거야.
와, 뒤에 매 라운드마다 우리 팀 1선 두 마리가, 그러니까 네온 제트가 뒤에 숨어있는 거 들어가!
재장전 중.
잡아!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요동봇 준비 완료. 지원봇 설치 중.
무결점 플레이.
Nice. A 궁슴 바로 go go. 궁쓸게 들어가!
가서 맛 좀 보여줘.
아, 이거 그냥 여기서 죽을게요. 다시 회수하게.
여기 요동봇 준비. 간다.
예! 씨발 잡아 잡아 잡아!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요 정도? 야, 3인큐 개새끼들아, 이 정도야. 나 엔트리 유저인데도 불구하고 잘하잖아. 확실한 건 내가 이번 판 엔트리 썼으면 니들보다 잘했어. 어떻게 씨발 3인큐라는 양반들이 3인큐 중에 2명이 엔트리 칼픽이라냐. 님들 저 분명 기억하는데 이거 픽창 때 이 3인큐에서 얘네 제트 네온 칼픽 박았어요. 근데 아니야 다를까 4, 5등 씨발. 아니 근데 진짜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제트가 지금 오딘을 4번 들었거든요? 공격 제트 오딘은 도대체 뭐예요? 일선 타격대가 씨발 오딘 드는 게 맞아요 아까부터? 이런 새끼가 내 탓하는 거야 지금. 봐봐, 이것도 씨발 제트 네온 이 씨발년들이 하도 안 들어가지고 챔버가 답답해서 뚫은 거잖아.
내 땅에선 내 법대로 적을 붙잡았어.
저기 있다.
나 사줘!
여기야.
네온아! 일부러 그래요 진짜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번 판 클로버가 클러치 못해서 게임 지잖아요. 얘네 3인큐 무조건 나한테 뭐라 하고 나갈 새끼들이. 잘 보세요 채팅창 주목 진짜로. 나 유튜브 계정 걸게요. 이 새끼 나한테 뭐라 한다. 잘 봐라 3인큐.
수비팀 승리.
예? 안 하네? 아, 했네! 개코 답이 없노. <laughs> 어머님 아프시노. 근데 클로브 형님 팀 차이라고 외치시는데 우리 팀 5명 중에 니네가 3인큐잖아. 그럼 니 듀오 차이겠지. 뭘 팀 차이 드립이야. 난 니 듀오 2명보다 더 위에 있어. 난 2등이야 우리 팀에서. 함덕고등학교는 어디야? 함덕제철고. 야, 이런 새끼가 고등학생이라고? 여기 다니는 학생 같아요. 아, 저 뭐 말 안 했어요. 근데 요즘은 여름이니까 여름엔 무슨 과일이 제철이죠? 합덕 제철고등학교 화이팅! 아, 뭐 이 정도 말할 수 있죠. 51년도에 만들어졌대요? 역사가 개깊네 그냥. 우리 엄마 아빠보다 나이가 많은 학교인데 <laughs> 내 나이 곱하기 3번 해도 저 합덕 제철 고등학교를 이길 수가 없는데. 아, 잠깐만요. 우리 엄마한테 우리 할머니 나이 여쭤보고 올게요. 엄마!
잠시 후.
아, 다행이다. 우리 할머니가 이겼어. 합덕 제철 고등학교가 74살이잖아요. 우리 할머니 연세가 75살이야. 우리 할머니가 한 살 더 많아. 합덕 제철 고등학교 화이팅!